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구월 십구일 아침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저께 미국 시장이 상승하는 그런 모습이 보여졌습니다. 무역 그 중국의 관세 부과를 하는 부분이 뭐 그렇게 극도로 나쁘지 않다라고 하는 그런 평가와 더불어서 어저께 미국 시장이 상승하는 그런 모습이 보여졌고요. 어저께 중국 시장도 상승으로 마감되는 그런 모습이 보여졌습니다. 좀 이따가 미국 쪽 중국 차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고요. 그 다음에 원달러 환율도 고점 있는 자리에서 다시 아래쪽으로 좀 꺾여 들어가는 그런 모습이 좀 보여졌던 그런 부분이에요. 그래서 지금 전체적으로 분위기가 다시 또 좀 좋아지고 있습니다. 다만 지금 조금 한 가지 아쉬운 부분이 뭐냐면 여태까지 그 북한과의 어떤 음, 회담 진행하는 부분이 시장에서 전혀 반영이 좀 안 되고 있는 그런 부분인데, 오늘 그 부분이 좀 일정 부분 좀 반영이 되느냐, 요 부분 한번 보시면 좀 좋겠고요. 근데 지금 현재 어떤 경협주를 지금 보게 되면 옥석 가리기가 굉장히 좀 심하게 지금 나오고 있는 부분입니다. 뭐 경협주라 그래서 뭐 전체적으로 위쪽으로 올라가는 그런 부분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좀 뭐 북한과의 어떤 관계 개선에 있어서 실질적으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종목들 쪽으로 점점점 압축되는 그런 모습이 좀 보여지고 있으니까 그런 점도 좀 참고를 하시면 좀 좋겠고요. 그래서 그런 부분을 가지고 일단 전체적으로 시장의 흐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미국 시장부터 한번 좀 보도록 하죠. 미국 시장을 지금 보면 미국 시장이 다우지수가 지금 또 신고가를 내면서 위쪽으로 올라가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. 지금 계속 상승 흐름을 잡아나가는 그런 모습이 연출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. 나스닥도 일정 부분 다시 또 반등 시도하는 그런 모습 보여지고 있어서 전체적으로 좀 양호한 흐름을 만들어 나가고 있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부분이고요. 중국 시장에 대해서 걱정이 사실 되게 많이 했는데 어저께 중국 시장이 한 일 점 팔 퍼센트 상승으로 움직이면서 중국 시장도 지금 거래량을 다시 또 좀 수반을 하면서 바닥권 있는 데서부터 양봉이 굉장히 좀 크게 나오고 있는 그런 모습이 좀 보여지고 있어요. 그래서 중국 시장도 이제부터는 지금 중국도 거의 바닥권으로 지금 인식이 되고 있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좀 상승으로 이어나가느냐, 요 부분을 한번 좀 살펴볼 필요성이 좀 있겠습니다. 그래서 지금 전체적으로 글로벌 쪽의 흐름이 전체 양호한 흐름이 보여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는 부분이고요. 그 다음에 한 가지 더 원달러 환율인데, 이 원달러 환율도 어저께 천백삼십 원이 있는 자리에서 아래쪽으로 다시 꺾어 들어가는 그런 모습이 지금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원달러 환율도 좀 양호하게 움직여 나가는 그런 모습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겠습니다. 우리나라 시장도 어저께 굉장히 좀 강하게 위쪽으로 올라가면서 위쪽에 이천삼백팔 포인트로 어저께 마무리되는 그런 모습이 연출이 나왔었어요. 그러면 지금 그 갭으로 발생했던 그 갭자리를 다 메우고 다시금 위쪽으로 올려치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기 때문에 이 흐름으로 본다면 이천삼백오십 포인트 있는 자리까지는 위쪽으로 충분히 올라갈 수 있을 걸로 일단은 좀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시장은 추가적인 상승이 진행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리고, 위쪽으로 이천삼백오십 포인트 있는 자리까지는 좀 오픈을 시켜 놓자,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지금 수급적인 부분도 같이 더불어서 봐주셔야 되는데, 어저께 외국인들이 선물 쪽에서 매수가 굉장히 강하게 들어왔어요. 그러니까 그저께 선물 매도를 친 거 이상으로 매수가 들어오는 그런 모습이 보여졌기 때문에 일단 이 흐름은 상당히 좀 좋은 흐름이 지금 보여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. 지난주 목요일이 네마녀의 날 quadruple witching day였는데 만기일이 지나고 난 이후로 지금 선물 매수세가 어, 계속적으로 유입된다라고 봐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. 그래서 지금 외국인들 쪽의 수급이 일정 부분 좀 긍정적인 부분으로 지금 보여지고 있는 부분입니다. 그래서 외국인들 쪽의 어떤 흐름들, 이 흐름이 외국인이 점진적으로 매수를 좀 더 가담을 시켜나가는 그런 모습이 나타날 가능성이 좀 높아 보이고요. 전체적으로 수급 부분도 일단 좀 긍정적으로 움직여 나가는 그런 모습이 보여질 걸로 예상을 하고 있는 부분입니다.
자, 다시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지금 전체적인 분위기는 나름대로 상당히 좀 양호하게 움직여 나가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면서, 지금 뭐 종목들에 대해서는 좀 차분하게만 대응을 해 나가신다 그러면 시장 분위기가 좋아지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좀 수익을 많이 내실 수 있을 걸로 그렇게 좀 평가를 하고 있는 부분이고요. 오늘 구월 십구일 오늘도 좀 차분하게 잘 좀 대응을 해 나가시는 그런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아침 방송 마치겠습니다.